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찬송가 300장을 부르신 후 갈라디아서 4장의 말씀을 읽으신 다음 오늘 말씀을 듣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절로부터 11절의 말씀을 상고해 보면 신자는 은혜 안에 살아야 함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늘 믿는 자와 함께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지 없는지 깨닫지 못한 채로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은혜 안에 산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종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로 사는 것입니다. 7절 말씀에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종으로서 산다는 것은 율법 아래 산다는 것이요, 아들로서 산다는 것은 상속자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은혜 안에 산다는 것 역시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은혜 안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산다는 것은 이제까지 계명으로만 느껴졌던 것이 약속의 말씀으로 깨달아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율법 아래 살면 율법은 명령으로밖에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살면 율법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완전하게 성취되었기 때문에 계명이 아니라 명령이 아니라 은혜입니다. 약속인 것입니다. 지켜주시겠다, 보호해 주시겠다, 인도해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성도가 이 세상에 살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더 이상 계명에 의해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약속을 소망하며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누가 은혜 안에 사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내 능력을 가지고 살려고 발버둥 칠 필요가 없습니다. 발버둥 치면 칠수록 힘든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더 나아가 자신의 한계를 그을 필요도 없습니다. 한계란 내게 한계일 뿐 하나님께는 한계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인생의 한계를 경험하게 하시는 것일까요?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인간이 경험하는 한계를 통해서 인간이 깨어지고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은 순종입니다. 깨어짐입니다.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고자 하는 자세입니다. 주님께 나를 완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살 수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고 사는 사람입니다. 사실 우리 가운데 율법 아래에 거하며 살고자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자 합니다. 하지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고자 하지만 그렇게 산다는 것은 매우 힘이 듭니다. 우리는 모두 죄짓지 않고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할 수만 있다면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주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고 우리는 그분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누가 사는 것일까요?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 나를 사랑하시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누가 은혜 안에 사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심으로써 그분과 하나 된 사람만이 은혜 안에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산다는 것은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 어떠한 관계를 맺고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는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달려 있어야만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저 안에 저가 내 안에 있을 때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는 줄 아십니까? 어떻게 하나님 어떻게 사는 것이 승리하는 비결입니까? 라고 물으면서 그 해답을 무엇이라고 하는 방법론에 치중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해답은 방법인 무엇이 아니라 예수님 그 자체입니다. 아버지가 나에게 주는 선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자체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리의 비결이요, 예수님이 은혜의 삶의 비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의 삶의 비결이 무엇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 달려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 줄까? 누가 이 죄의 힘으로부터 나를 자유롭게 해줄까? 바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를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 주실 분도 예수 그리스도지요. 우리를 은혜의 삶으로 이끌어 주실 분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실 분도 예수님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우리 모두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이 기도할 때 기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읽어도 의무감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읽고 그 말씀 안에서 은혜 체험하는 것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힘으로 하면 힘듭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때에는 결코 힘들지 않습니다. 저절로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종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아들의 신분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은혜 안에 거하게 된 것을 감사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세요. 내 힘으로는 도저히 승리하며 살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모실 때에는 승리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예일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은혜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되 기도도 은혜 안에서, 말씀도 은혜 안에서, 전도도 은혜 안에서, 우리의 생활도 은혜 안에서 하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 주님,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예일의 귀한 성도들 은혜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 충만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